그날은 남편의 환갑잔치였어요. 여느 때처럼, 아니 어쩌면 더없이 완벽해 보였던 날이었죠. 번듯한 아들 내외, 살가운 딸 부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주들까지. 제 50년 넘는 삶의 모든 것이 이 잔치상 위에 놓인 듯 했습니다. 남편은 넉넉한 웃음을 지었고 저는 그런 남편 곁을 지키는 듬직한 아내, 바로 이순자였습니다. 제 나이 55, 황혼의 문턱에 들어선 제 삶은 평화로울 줄 알았죠. 그래요. 적어도 그날 밤 남편의 낡은 휴대전화가 울리기 전까진. 액정에는 저장되지 않은 번호가 떠 있었어요. 남편은 식은땀을 흘리며 황급히 전화를 끊으려 했지만 제 눈에 그 번호가 똑똑히 박혔어요. 그리곤 잠시 후 음성 메시지 알림이 떴습니다. 남편이 당황한 듯 메시지를 재생했고 그 순간 제 심장은 멎는 줄 알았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들려온 그 한마디. 자기야, 오늘 우리 기념일인데 왜 연락 없어? 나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강릉 별장에서. 그 목소리는 남편의 오래된 친구이자 제게는 친한 동생처럼 지내던 미용실 원장 박지혜의 목소리였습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우리 집을 자기 집처럼 드나들며 언니, 형부 부르던 그 지혜가 30년 넘게 한 집에 드나들던 사이였죠. 남편 사업을 돕겠다며 저희 서재에 틀어박혀 밤늦도록 속닥거리던 소리. 형부, 이거 어때요? 지혜야, 네가 최고다. 서로를 향해 오가던 끈적한 시선들. 저는 그저 부러웠어요. 젊은 동생과 스스럼없이 지내는 남편이 다정해 보였으니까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제 가슴은 칼로 베인 듯 아려왔습니다. 제 삶은 한순간에 핏빛으로 물들었죠. 내 남편과 그년이 나 몰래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니. 충격과 함께 구역질이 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울지 않았어요. 슬퍼할 시간도 없었죠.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한 생각뿐이었습니다. 너희가 내게 준 고통, 몇 배로 돌려주리라.
복수의 칼날은 이미 제 심장 속에서 차갑게 그리고 날카롭게 갈리고 있었습니다. 사실 저에게는 남편도 자식들도 모르는 비밀 통장이 있었습니다. 제가 젊은 시절부터 피땀 흘려 모아둔 돈이었죠. 남들은 그저 평범한 가정주부로 알았지만 저는 남편 사업이 어려워졌을 때도 아이들 학원비가 빠듯할 때도 말 한마디 없이 묵묵히 제 삶을 개척해왔습니다. 새벽에는 신문 배달을 했고 낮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하고 밤에는 파출부 일을 다녔어요. 온갖 허드렛 일을 마다하지 않았죠. 수십 가지 직업을 전전하며 손에 물 마를 날이 없었고 파스와 반창고가 제 친구였습니다. 때론 몸이 부서질 듯 아파서 혼자 울기도 했지만 저는 굳건히 버텼습니다. 혹시 모를 불행에 대비해 우리 아이들만은 저처럼 고생하지 않게 해주겠다는 일념 하나로 말이죠. 그 돈이 지금의 저를, 그리고 제 복수를 가능하게 할 줄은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치밀하게, 쥐도 새도 모르게 움직였습니다. 가장 먼저 남편 명의의 모든 재산과 숨겨진 비자금까지 낱낱이 파악했어요. 그리고 박지혜에게 은밀하게 접근했죠. 지혜야, 언니가 요즘 몸이 좀 안 좋아서 말이야. 남편이 은퇴도 했으니 슬슬 우리 재산 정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은데 네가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언니는 누구보다 우리 지혜를 믿으니까. 제 동생의 눈은 탐욕으로 번뜩였어요. 언니가 아프니 재산을 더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겠죠. 그녀는 제가 시키는 대로 모든 서류를 찾고 모든 정보를 가져다 바쳤습니다. 남편 역시 제가 자신의 명의로 된 모든 것을 정리하려 하자 쾌재를 불렀죠. 은퇴 후 모든 재산이 자신에게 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으니까요. 멍청한 것들. 저들은 제가 파놓은 함정에 저 스스로 걸어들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어느 주말 오후, 저는 평소처럼 가족 모임을 소집했습니다. 남편, 자식들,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듯 해맑게 웃고 있는 박지혜까지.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저는 그동안 숨겨왔던 지옥 같은 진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남편과 박지혜가 강릉 바닷가 별장에서 다정하게 찍은 사진들, 은밀한 카톡 대화 내용, 캡처본, 녹음기, 녹취록임을 암시, 고가의 명품 구매 영수증 뭉치까지 모든 증거가 낱낱이 공개되었죠. 남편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박지혜는 제 발밑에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눈은 흔들림 없었어요. 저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모든 증거와 함께 나는 너희 둘을 상대로 모든 것을 잃게 할 거야. 내 평생 모은 재산, 남편의 은퇴 자금까지 너희에게 단 한 푼도 돌아가지 않을 거야. 그 대신 내 피땀 어린 노력으로 만든 그 비밀 통장의 돈으로 나는 이제 나만의 삶을 살 거야. 그리고 너희가 탐냈던 모든 재산은 사회에 기부할 거야. 너희는 평생 죄책감 속에서, 내가 너희에게 돌려준 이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될 거야. 남편과 박지혜는 충격과 분노에 휩싸여 난장판을 만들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꼴을 보며 차갑게 웃었어요. 제 복수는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졌으니까요. 그날 이후 제 남편과 박지혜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명예도, 돈도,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까지도. 저는 조용히 모든 것을 정리하고 제 피땀 어린 노력으로 일군 제 돈과 함께 홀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제 50대의 황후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어요. 오히려 지옥 같던 과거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찾은 듯 빛나고 있었죠. 하지만 그들의 마음에 남은 것은 지울 수 없는 탐욕과 배신의 핏빛 그림자였습니다. 과연 그들은 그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 저는 그들이 영원히 그 속에서 허우적대기를 바랍니다.